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감별사 강철중입니다. 자, 금일 삼성전자 전망에 대해 다뤄드리려고 하는데, 자, 어제, 어제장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주가가 빠졌고요. 그리고 오늘 이백이십일 평선에서 지금 간신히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결과적으로는 우리 삼성전자 전 고점을 돌파를 해서 자, 일 차 목표가 십만 원, 그 이후에 십삼만 원, 십칠만, 이십만 원까지 상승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왜 이렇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자, 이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이에 따른 대응 방법까지 계속해서 다뤄드릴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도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다뤄드릴 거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영상 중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준비해 드렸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이백사십 일 이평선에서 가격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자, 이번 주의 상황을 더 지켜봐야겠지만 당분간의 주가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아니더라도 자, 이 구간에서 횡보 후에 다시 한번 상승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 이 차 매수가 얼마 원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아직은 진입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때 자, 일 차 매수가는 이 지수 하락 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일 차 매수를 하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었고요. 제가 이 구간 자, 다시 오지 않을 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수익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시라고 제가 선물을 준비해드렸는데 놓치지 마시고요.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현재 삼천삼백 원대에 있는 종목이고 구월 달에 만 구천 원에 매도할 예정입니다. 자, 이거는 코로나 관련된 종목인데요. 현재 코로나가 재유행을 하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산이 되고 있는데, 지금 이에 따라서 코로나 치료제들 다 같이 급등을 했다가 지금 제로 수준으로 다, 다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차트 한번 보시면요. 네, 이거는 퀀타매트릭스인데요. 퀀타매트릭스가 최근에 굉장히 상승을 해줬고 지금 제로 수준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날 저점에서 매수 타점을 드리면서 굉장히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 퀀타매트릭스 뿐만 아니라 이 휴마시스도 제가 저점에서 미리 타점을 드렸었는데요. 굉장히 상승을 했다가 지금 하락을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셀리드입니다. 이 셀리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점 대비 약 열 배 정도 상승을 해주었는데, 제가 이날 타점을 드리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약 팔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안겨드렸죠. 지금은 전부 다 전량 매도한 상태인데 지금 예, 엄청나게 하락을 하면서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정말 좀 안타깝습니다. 물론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모두 다 수익화를 통해서 빠져나왔지만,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준비해드린 이 선물 종목은 아, 현재 코로나가 완화가 되면서 이 치료제 종목들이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이 코로나 방지 차원으로 이 마스크를 다시 한번 의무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옛날에 기억하시나요? 우리 마스크 막 언제나 어디서나 막 껴야 했던 그 답답한 마스크를 다시 한번 의무화할 수 있는데, 자, 이거를 삼천삼백 원대에 있는 종목이고, 자, 구월 달에 만 구천 원에 매도할 예정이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셔서 네, 수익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개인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네, 이렇게 영상 이어서 네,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곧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자, 기사 같이 보시면 파월도 소용없네, 엔비디아에 쏠리는 눈이라고 하면서 기사가 나왔는데, 네, 투자자들의 시선이 글로벌 인공지능 대장주 엔비디아의 이 분기 실적 발표에 쏠리고 있습니다. 자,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이 잭슨 홀 미팅에서 금리 인하 의지를 밝혔음에도 원화 강세와 중동 위기에 지난 이십육 일 코스피가 하락 마감하며 엔비디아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분위기인데요. 이번 실적 발표는 자, 이번 달에 사상 최악의 이 블랙 먼데이의 촉매 중 하나였던 인공지능 수익성 우려가 여전한 가운데 이뤄집니다. 엔비디아는 세계 에이아이 칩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때문에 이 글로벌 투자자들은 엔비디아 실적을 단순 기업을 넘어서 인공지능 시장 전체를 조망할 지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자, 올스프링 글로벌 투자의 마이크 스미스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한 해 네 차례 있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는 슈퍼볼 같다고 언급하기도 했는데, 자, 엔비디아는 그간 육 분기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해왔고요. 자, 이 분기 실적 역시 시장 평균 전망치를 웃돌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자, 엔비디아가 또다시 시장의 기대치를 뚫고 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면 자, 에이아이 고점론 그리고 에이아이 거품론을 불식시키고 다시 기술주 랠리가 시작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입니다. 다만 이십삼 일 기준 백이십구 점 삼칠 달러로 역사적 고점에 근접한 주가 예, 높아질 대로 높아진 투자자들의 기대는 부담인데요. 자, 월가는 엔비디아의 이 분기 매출을 이백팔십육억 달러로 예상을 했고요. 이 투자자들의 기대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강호 연구원은 엔비디아 실적은 아이티 업종 주가의 단기 변곡점으로 작용할 것이라면서 이 분기 실적 컨센서스 상회 여부, 삼 분기 가이던스 수준에 따라 아이티 업종과 기업의 주가 변동성을 나타낼 것이라고 전망했는데, 자, 엔비디아는 최근 오 분기 연속 컨센서스 웃도는 매출과 영업이익을 나타냈지만 컨센서스 대비 상회 수준은 점차 축소됐다면서 높아진 기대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네, 말을 했습니다. 자, 이런 기사뿐만 아니라 네, 삼성전자 네, 차세대 에이치비엠 포 내년 말 양산, 엔비디아 차세대 루빈 알백에 탑재한다고 네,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네, 이것도 기사 간단하게 네, 보고 오실게요. 네, 삼성전자가 차세대 에이치비엠 포 메모리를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설계에서 제조로 전환하는 tape-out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부터 대규모 양산을 시작합니다. 이 에이치비엠 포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루빈 알백 에이아이 지피유에 먼저 탑재될 예정인데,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빠르면 올 십일월 차세대 에이치비엠 포 메모리를 tape-out하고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예, 양산하는 계획에 공급업체에 통보를 했다고 하는데, 네, 현재 에이아이 수요 폭발로 에이치비엠 메모리 수요도 급증하고 있으며 에이치비엠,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등 에이치비엠 제조 삼 사가 시장 선점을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에이치비엠 쓰리와 쓰리이를 양산하는 데 이어 이천이십오 년 에이치비엠 포 상반기 대량 생산을 시작한다는 계획인데, 삼성전자도 최근 에이치비엠 포 생산을 위한 예비 작업을 시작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tape-out과 함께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를 대상으로 에이치비엠 포 메모리 샘플링을 곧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 새로운 에이치비엠 포 메모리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등 자, 에이아이 반도체 제조업체가 요구하는 맞춤형 기능을 갖춘 파운드리 공정으로 제조될 예정인데요. 이 새로운 사 나노미터 공정 나-, 노드는 삼성전자의 시그니처 칩 파운드리 제조 공정으로 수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삼성의 새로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제품군 에이아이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새로운 엑시노스 이천사백 칩셋의 사 나노 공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에이치비엠을 더불어서 자, 우리 에이아이의 열풍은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자, 이제는 시대의 흐름이 됐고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기하급수적으로 생겨날 건데, 자, 우리 여기에 따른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자, 이것을 여기에 따른 이 공급을 자, 우리 삼성전자가 충분히 메꾸고, 자, 이건 즉 영업 이익으로 이어질 거고요. 이 삼성전자에 성장할 수 있는 이 모멘텀과 이에 따른 주가 상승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거에 맡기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월 달에 뭐가 있죠? 그렇죠. 금리 인하 발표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 발표가 지금 현재 굉장히 긍정적인 관점으로 보이고 있는데, 이거를 추세를 이어서 시월 그리고 십일월까지, 그리고 십일월에는 어떤 게 있죠? 네, 십일월에는 대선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지금 많은 이슈들이 있는데 그 기간 동안 굉장히 많은 변동성 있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우리는 흐름을 파악을 하셔야 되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자, 반등했을 때의 고점을 파악이죠. 반등했을 때의 고점 파악이고, 고점을 파악한 다음에 이 분할 매도로 수익화를 하고 현금화하는 게 자, 우리의 최종 목표입니다. 네, 주주 여러분들, 분할 매도는 무조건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가만히 냅두는 게 아니라 비중을 조금이라도 덜어내면서 그 수익금으로, 자, 여기서 매도한 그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예를 들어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자, 종목 두세 개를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삼십 퍼센트 수익을 한다고 가정을 하시면요. 만약에 상승했을 때 매도를 해서 백만 원의 수익금이 생겼습니다. 그럼 이 백만 원으로 자, 어떠한 종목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 수익이면 얼마죠? 그렇죠. 백삼십만 원. 그리고 백삼십만 원으로 다시 한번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럼 삼십 퍼센트면 백칠십만 원이 되고요. 다시 한번 이걸 투자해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나면 이백이십만 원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수익 매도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는 게 복리식 매매라고 네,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이백이십만 원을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매도를 했다면 다시 한번 주가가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렇게 비중을 늘려가는, 자, 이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 주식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뭐 기업이 좋아서, 삼성전자가 좋아서, 아니면 이거, 이거의 가능성을 보고, 아무튼 간에 결과적으로는 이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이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하락을 했을 때, 자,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예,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평단가를 낮추는, 자, 이러한 방법도 대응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지만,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내서, 네, 손실을 면직하는 방법도 대응법 중에 하나인데요. 네, 삼성전자가 결과적으로는 상승을 할 거지만 상승하는 과정 동안 이 시간 소요가, 네, 있을 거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이 기회 비용을 살려드릴 수 있게, 네, 그동안 자, 이 과정 동안 지루해하시지 마시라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게 현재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네, 이렇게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평생 무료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예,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절대 바라지 않고요. 예, 당일 주도주 용돈 종목으로 하루에 두세 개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으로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수익 종목으로는 최대 삼백 퍼센트, 예, 삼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요. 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처음부터 많은 시드가 필요한 게 아니라 투자금 백만 원으로 시작해보세요. 네, 진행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육 개월 차부터는 매달 삼천이백만 원 이상씩 수익을 내셔서 그때부터는 삼천이백만 원씩 출금을 하신 다음에 저축도 하시고 생활비 보탬도 하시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부풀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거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진행되고 있으니까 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로 숫자 일 번 네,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에 대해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시면요, 네, 수익 종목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요. 저도 사람인지라 네, 손실이 날 수는 있지만 네, 손실보다는 수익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상쇄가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단기적인 수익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스캘핑 및 단타로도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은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신다면 네, 확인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현대마린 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가는 십일만 사천삼백 원이고 매도가는 십구만 오천 원인데요. 자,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현대마린 솔루션. 네, 이렇게 채널에 네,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현대마린 솔루션 매수가 십일만 삼, 십일만 사천삼백 원 이하라고 이제 매수가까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래 쭉쭉쭉 내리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매도가까지, 네, 매도가 십구만 오천 원 이상으로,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텔레그램 방에 적어놨으니까요. 네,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화-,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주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아시겠죠?
네, 영상 이어서 그래서 삼성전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관점이 매우 긍정적인 것만큼 어차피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구간, 지금 매도 구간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시겠죠? 오히려 이러한 지금 조정을 줬을 때 우리는 이런 위기를 기회로 전환해서 생각하셔서 네, 매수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들과 엔비디아, 자, 에이아이 하면 뭐가 떠오르죠? 그렇죠? 딱 나오셔야죠. 엔비디아. 엔비디아에 대한 호재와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면서 이거는 즉 바로 삼성전자와 같이 바로 수혜가 될 것이라고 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아직 상승 모멘텀과 재료들이 살아있고, 자, 우리 삼성전자의 일 차 목표가 십삼만 원? 아니죠. 십칠만 원, 이십만 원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 해줄 거고요. 그 과정 동안 이 변동성이 굉장히 많을 텐데, 자, 이렇게 변동성이 많은 이런 시장에 대해서 시장이 헷갈리시고 자신의 매매에 대한 판단이 안 서시고 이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 이 매수에 대한 기준, 이 매도에 대한 기준이 없어서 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 이 매매에서 이 매도가 가장 중요해요. 아시겠죠?
이 매도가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렵고 가장 심리적인 상태를 가장 많이 반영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수익화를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은 어 내가 팔았는데 더 올라가면 어떡하지? 자, 이러한 우려감 때문에 매도를 잘 못하십니다. 하지만 자, 여기서 만약에 어떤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손실로 변환이 되면 주주 여러분들은 아쉬우실래요? 아니면 손실을 보실래요? 그럼 당연히 백이면 백 명이 모두가 아쉬운 게 낫다고 하시겠죠? 자, 이것처럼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런 자신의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 어떤 식으로 이렇게 떨어졌을 때나 상승했을 때 이런 거에 대한 대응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간단하게 대응 전략 자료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텔레그램 방에서 현재 이 라이브를 통해서 주주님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수익을 네, 가져가고 있는데요. 어, 나는 이 텔레그램 방 좀 부담스럽다, 좀 들어오는 거 좀 힘들다, 잘 이용 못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로 또 만들어 놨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각 상황별 대응책과 그리고 마지막에는 최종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정리해 드렸고요. 그리고 중간에 중간중간 그리고 그 과정 속에 자, 일 차, 일 차 매수 타점과 그리고 일 차 목표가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 이 자료 가져가셔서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이 손실 중이시라면 손실을 수익으로, 수익을 더 큰 수익으로 극대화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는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고요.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도 바라지 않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네, 우리 삼성전자에 삼성이라고 두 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대응 전략 자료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의 추후에 있을, 나중에 있을 이 정보들과 그리고 전망, 그리고 이슈들까지 자, 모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삼성이라고 네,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해드린 것만큼 저에게 많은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이 구독과 좋아요를 네, 눌러달라고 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제 영상이 많이 알고리즘을 타고요. 알고리즘을 타면 탈수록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 왼쪽 하단 아래에 따봉 버튼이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네, 이거는 공짜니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다뤄드렸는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 이런 하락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자, 우리는 이런 걸 기회라고 전환하셔서 생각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정확한 매수 타점 얼마 원이라고 타점 드릴 건데요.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셔서 예, 비중 늘리기와 그리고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평단가 낮추기까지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감별사 강철중이었습니다.